너였다면
한글을 보고 혹해가지고 신청했습니다. 발라드라서 되게 자신이 없었는데 노래방에서 연습도 많이 하고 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어떨 것 같아.
네, 이슬톡톡님은 일단 갖고 있는 목소리 자체가 지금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목소리거든요. 속삭이듯이 절대 하시지 마시고 멀리다가 그냥 자신 있게 불러주면 목소리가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.
알게 될까?
이렇게 지금 되게 떨려서 불렀는데도 들었을 때 목소리가 되게 뭔가 딱 가진 게 있거든요. 그거를 제일 표현하려면은 자신감 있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감성적으로, 알겠죠? 네, 화이팅!
왜 너에겐 그렇게 어려운지 애를 쓰는 나를 제대로 봐주는 게 너 하나에 이토록 아플 수 있음에 놀라곤 해. 고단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아파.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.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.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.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. 내 가슴은 한없이 바닥까지 나를 둘러싸는 모든 게 두려워져. 다 사랑에 빠지면 행복한 거라니 누가 그래. 뒷모습만 보는 그런 사랑하는 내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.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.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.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 이미 너는 내게 대답한 걸 알아. 대답 없는 대답의 의미 다 알면서도 난 모르는 척 맴도는데 요즘 너는 어떤 줄 아니? 편히 잠을 잘 수도 뭘 삼켜낼 수도 없어. 널 바라보다 점점 망가져가는 날 알긴 할까. 죽을 것 같아도 넌 내게 올 리 없대도 딴 곳만 보는 너란 걸 알아도 그런 너를 난 놓을 순 없을 것 같아.
너였다면.
제가 그 노래 부를 때 목소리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어가지고 이 목소리 콤플렉스를 극복하고자 이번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 장르 발라드가 딱 나왔을 때 너무 좋았는데 선정곡들이 너무 어려운 곡밖에 없어가지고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는데 그래도 연습하면 되겠지 해가지고 연습 좀 많이 하고 왔습니다. 일단 잘할 것 같긴 하네요. 네. 근데 네, 이슬톡톡님이 여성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남자 곡이다 보니 조금 편하게 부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도 이기겠습니다. 네. 이슬톡톡님, TOP5 때는 네, 날도 더운데 집에서 에어컨 바람 맞으시면서 들을 수 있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최근에 즐겨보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는데, 야구를 하는 프로그램인데 거기에 포즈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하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앞으로 진루를 했거나 승리를 했을 때 하는 그 포즈거든요. 제가 이번에 top5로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애를 쓰는 나를 제대로 봐주는 게
지금 호흡이 짧거든요. 짧으니까 좀 더 이쪽으로 보고 그냥 던지면서 불러요.
네.
던져야 돼, 던져야 돼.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부르고 있단 말이에요.
사랑할 텐데.
근데 우리 하나님은 지금 일단은 노래를 되게 좀 뭔가 많이 부른 듯한 느낌이 되게 있거든요. 그래서 긴장만 안 하면 일단 노래를 되게 잘 나올 것 같으니까 긴장하지 마세요.
네. 네.
긴장 안 하면 됩니다. 네, 화이팅!
화이팅! 왜 너에겐 그렇게 어려운지 애를 쓰는 나를 제대로 봐주는 게 너 하나에 이토록 아플 수 있음에 놀라곤 해. 고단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아파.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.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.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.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. 내 가슴은 한없이 바닥까지 나를 둘러싸는 모든 게 두려워져. 다 사랑에 빠지면 행복한 거라니 누가 그래. 뒷모습만 보는 그런 사랑하는 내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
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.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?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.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 이미 너는 내게 대답한 걸 알아. 대답 없는 대답의 의미 다 알면서도 난 모르는 척 맴도는데 요즘 나는 어떤 줄 아니? 편히 잠을 잘 수도 뭘 삼켜낼 수도 없어. 널 바라보다 점점 망가져가는 날 알긴 할까? 죽을 것 같아도 넌 내게 홀리 없대도 단 곳만 보는 너란 걸 알아도 그런 너를 난 놓을 순 없을 것 같아.